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1 8시 뉴스 시작합니다. 전국 최고의 한우 브랜드 횡성한우의 모든 것을 즐길 수 있는 횡성한우축제가 시작됐습니다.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온라인으로 축제가 진행되는데 대면 축제 못지않게 풍성한 프로그램이 마련됐습니다. 오늘 G1 News는 축제가 열리고 있는 이곳 횡성에서 특집으로 전해드립니다. 먼저 조기현 기자가 한우 축제의 이모저모를 소개해드립니다.
고기와 엔터테이너를 결합한 우리나라 최초의 meattainer 돈스파이크가 요리를 선보입니다. 국내 최고의 맛을 자랑하는 횡성한우로 만든 스테이크는 산의 진미가 부럽지 않습니다. 올해 횡성한우 축제의 대표적인 푸드 콘텐츠인 돈스파이크의 오픈 키친은 온라인을 통해 누구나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온 국민들의 관심 속에는 또 먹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우리 횡성한우를 홍보하고 또 판매에 많은 성과를 가질 수 있는 진정한 축제로 거듭날 거라고 믿고 싶습니다.
오늘 개막한 제16회 횡성한우축제의 가장 큰 특징은 온라인 축제라는 점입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답게 전체 영상물의 목표 조회수도 500만으로 잡았습니다. 유튜브 채널인 횡성한우축제 TV를 통해 횡성한우와 지역 농산물을 최대 45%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live commerce는 축제의 핵심입니다. 유명 연예인들이 지역의 주요 관광지와 체험시설을 탐방하는 캠핑 한우와 횡성 지역 청년들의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는 4인 4색 한우일기, 스타셰프 이원일과 홍보대사 이영택이 일반인과 함께 음식을 만들어 랜선에서 공유하는 집쿡 횡성한우 레시피도 흥행이 예감됩니다.
횡성 한우의 외연의 크기를 도모했다라는 게 가장 크고요. 온라인상에서 다양한 구매 활동은 물론이고요. 영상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또 다른 묘미도 맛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온라인과 먹거리, 지역의 문화예술을 결합하는 새로운 시도에 나선 제16회 횡성한우 축제는 오는 30일까지 16일간 대한민국의 랜선을 뜨겁게 달굴 전망입니다. G1 News 조기현입니다.